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연보다 얼굴이 밝다. 그 마인드가 있어서 사는 거야. 구입없어서 해동은 조선이여 남선은 번이랍니다. 터전은 나라님 거주야 지접이랍니다. 천하공 삼해 삼천에 지하고 이시야 팔서요. 아내한 땅 여인의 오늘 오냐 딸이셔요?
네.
어휴, 말 그대로 오냐 오냐 남들 보기는 좋은 듯해도 오냐 사연이 너무 많더라. 오냐 열여섯부터 오늘은 내 자손이 오냐 세상에 철부지가 오냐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내 삶을 찾기 위해서 무척 또 노력했던 형국인데 본인은 열여섯 열일곱부터요 공부에 학업에 운기가 없더라. 오냐 동으로 갔다 서로 갔다 남으로 갔자 부모를 버려야 되건 네 인생을 찾자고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숨는 인생을 살아야 되고. 그런데 한 가지 할머니가 얘기할게. 칭찬하고 싶다. 열심히 살았다. 밤이 낮인지 모르고 살았고 낮이 밤인지 모르고 온열 삼복동이는 더운지를 모르고 살았구나. 오냐 어, 또 새끼를 지켜야겠지. 이런 마음 하나로 오냐 여자의 일생으로 희생이 있더라 이거야. 그러는데 오냐 그래도 우리 어머니나 옛말에 오늘은 틀린 말이 없더라. 오냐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따님 무척 잘 뒀어요. 엄마라는 이름, 어머니라는 이름 석자를 갖고 산절 수절 인간으로 어떻게 해서라도 살아야겠구나. 외길 인생을 살아야 되고 희생으로 살았다. 이 세상에 어느 부모라도 오냐 새끼를 위해서 봉사를 하고 새끼를 위해서 평생 줘야 되는 사랑을 가진 게 어머니의 마음으로 살았는데 항상 마음에 기도를 해서 제발 좀 너는 나 같은 인생 살지 말고 너는 내가 엄마가 어떻게 살아도 내가 너를 보필을 하고 이런 마음을 하나로 살았는데 좀 안 좋은 소리인데 우리 아까도 얘기했지만 첫 단추를 잘못했고 하기 좋은 말로 선택을 잘못한 거고. 그래 안 그래? 어냐 그래서 일찍 철들은 엄마고 야도 마찬가지야. 일찍 철들은 내 딸이야. 어냐 당신은 다른 복 지질이 없어. 하나도 없어. 새끼복만 있어.
정말 애가 너무 되게 너무 착해서 지금까지 제 속을 한 번도 썩인 적이 없어요.
어냐 근데 우리 여인아 한 가지 내가 물어볼 게 있어. 당신이 배가 불렀수?
등이 따뜻해?
아, 요즘, 요즘 약간 행복하긴 해요.
그치?
예, 예.
옛말에 무슨 말인지 알아? 배부르고 등 따스니까 엉뚱한 마음이 난다고. 이제는 어냐 내가 할 만큼 한 것 같고 마음이 내 인생에 받지 못한 사랑이 있어서 사랑을 받고, 아니 어떻게 된 게 딸이 보호자 역할을 하고 이제 엄마가 이제 철부지 노릇을 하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냐? 어냐 참 열심히 살았어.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 동삼 섣달에 오늘 추운지 모르고 살았어. 배부르고 등 뜨시니까 무슨 말 한다 그랬지? 엉뚱한 소리 난다고? 그래서 우리 엄마가 이제 우리 딸이 결혼만 빨리 해라. 너 좋은 사람 만나갖고 진짜 인연법 있을 때 좋은 사람 만나서 잘 살면 있지. 엄마도 제이 인생을 살고 싶어. 왜 그 마음이 그려?
열여덟 살에 아기를 낳았는데 그때 이후로 정말 정말 남자를 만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왜, 왜, 네.
진짜로?
결혼을 하고 싶지도 않았고, 제가 솔직히 말하면 도- 돈도 없고 제가 가진 것도 없어서 맨날 공장에서 살고 그러니까 아이 데리고 살면서 뭐 한눈 팔 그런 겨를이 없었어요.
음흠.
그래서 뭐 남자고 뭐고 이제 뭐 <laughs> 아예 뭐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음흠. 옆에 볼 시간이 없었던 거야. 근데 내가 보기에는 진짜 우리 딸이, 우리 박, 박 딸이 효녀야.
딸이 워낙 혼자 잘하는 타입이라 자기 혼자 대학도 졸업하고 지금 취업도 잘 돼서 지금 남자친구도 생기고 그러니까 더 바랄 게 없긴 해요.
음흠. 음. 엄마가 노력만큼의 성과물이야. 내가 봤을 때는. 그리고 야는 뭐가 좋냐. 운명보다는 자기가 열심히 노력을 해서 성공자를, 성공이라는 이것만 앞날만 보고 열심히 한 거 딸인데 참 기특하다. 얼마나 노력했냐. 기특하다. 할머니가 도, 궁뎅이 둥둥 두들기면서 그러고 싶은 딸이야. 근데 우리 이제 우리 박씨 사례자님이 지금 마음이 뜬 거야. 내가 봤을 때.
아, 이게 아, 제가 이제까지 남자 이제 다른 집들은 다 아빠가 어쨌든 아기를 봐주기도 하고 음. 또 엄마가 너무 힘들면은 아빠가 옆에서 도와주기도 하고 그런데 저는 혼자였잖아요.
말대로 서포트 해주는 거지. 음, 서로. 음.
근데 이제 딸도 많이 컸고 이제 자- 자기 조, 남자친구가 되게 좋아서 저는 그 둘이 결혼을 나중에 했으면 좋겠거든요.
음. 음.
근데 <laughs> 그러고 나니까 제가 요새 약간 약간 외롭더라고요.
외로워서. 근데 잘 들으세요.
말 그대로 박씨 사례자님께서 참 안 좋은 소리죠. 어떨결에 미혼모가 된 거야. 그쵸? 아빠 없는 그녀를 열심히 부모님이 인정하지 않은 거를 열심히 살았어. 내가 그랬죠. 새끼 버리고 가는 년들도 많더라고. 이, 저 개 같은 년들이지. 개새끼도 지 새끼를 안 버리는데. 안 그래 그래? 훌륭하신 어머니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로 제가 보기에는 지금 나이는 어려도 이, 삼 년 안에 결혼운이 들어왔다.
<laughs>
그리고 또 한 가지, 엄마로서 여태까지 나만 바라보고 희생을 했다는 것보다는 우리 엄마가 나를 위해서 진짜 열심히 사셨던 그게 있기 때문에 삼 년만 좀 참자. 이해가 가요?
네.
본인은 사십삼 세, 사십사 세, 사십오 세에 운명이 바뀌게 돼 있어요. 어떤 운명? 내가 외로움에 대해서 짝이 차여지는 게 있어요. 혼자에서 둘이 되는 게 있고 울타리가 생기고 버틸목이 생기는 운명이 있어요. 그 운명이 나쁘지가 않아요. 이부종사, 두 번의 결혼이라는 자체는 쉽지 않은 거예요. 신중한 거죠, 더요. 그쵸? 박씨 사례자님께서 사십오 세부터 운명이 바뀌게 돼 있다. 첫 단추는 잘못 깨도 두 번째 그때 운명이 바뀌게 돼 있다. 그러니까 사람이 이런 말이 있어요. 초년고생은 사서도 해라. 그래서 우리 어르신 말씀에 이런 말이 있죠. 초년고생이 나빠도 후분이 좋았고 말년이 좋아야 된다잖아. 당신은 말년에 복이 있어요. 어떤 복? 지금도 따님의 복이 있어. 사이의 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 사랑받을 수 있는 게 다시 한번 돌이킨 거예요. 이 세월이 허송세월 세운 게 아니고 진짜 한 자손의 열매에 맺고 이 열매가 튼튼하게 맺어, 맺으면서 나무를 만드는 격으로 너무 좋은 성과예요.
아,
딸로는 딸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우리 엄마가 진짜 나를 위해서 희생을 한 것도 알고 또 플러스 엽는지를 안 보고 딸, 다른 엄마하고 틀리게 나를 위해서 진짜 열심히 살았구나. 따님이 아까도 말씀드린 똑같은 말이에요. 일찍 결혼해도 나쁠 수가 많아요. 근데 내가 뭐냐, 잘 살아. 엄마로서 내가 뭐 이, 삼 년만 조금 차후에 노후를 좀 생각해라.
알겠습니다. 제가 특별히 다른 얘기를 안 드렸는데 되게 제 옆에서 꼭 저를 봐주셨던 것처럼 너무 다 알고 얘기해 주시니까 제가 너무 막 속이 후련했고요. 그리고 앞으로 <laughs> 되게 좋은 일만 있을 거라고 하니까 되게 감사하고 <laughs> 좀 마음이 놓입니다. 되게 감사드려요.
오늘의 공수는요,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사람이 순간적으로 힘들다고 힘들다고 생각하지 말고 널리 보면서 앞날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면 꼭 성과는 있고 좋은 일이 있다는 게 오늘의 공수예요.